오, 대박인데? 아니, 어, 로컬 푸드마트에 어떻게 민물고기가 없는 게 없냐? 원산지가 소양댐이라는데 도리뱅뱅? 빙어. 야, 쏘가리 봐봐. 세 마리가 큰 게 벌써 육만 원이라는데 요건 여섯 마리에 육만 원. 와, 대박이다. 쏘가리도 이렇게 마트에서 파네. 빠가사리. 야, 빠가사리도 싸다. 오, 이렇게 많은 빠가사리가 삼만 원뿐이 안 해. 오, 메기는 많은데 보자. 메기도 삼만 원. 오, 메기도 크다. 요거는 모래모지.
모래모지,
모래모지도 야, 삼만 원. 잡고기 볼까? 잡고기? 야, 잡고기.
잡고기.
잡고기 매운탕 삼만 사천 원. 오, 싼데?